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창한 가을 오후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이 동네에도 이제 단풍이 제법 들었습니다. 지금 시월 십구일인데 여기도 이제 가을의 한 중턱에 온 것 같습니다. 제가 캐나다 가시겠지만 이 단풍의 나라라고 이 가을에 단풍이 들면 뭐 이런 이 동네도 그렇지만 이게 조금 외곽 떨어진 곳에 가면 이 단풍이 아주 이쁘게 물들어 있습니다. 오늘 어, 오랜만에 이제 우리 신바 데리고 산책을 나왔는데, 오늘은 그 캐나다 지금 전체적으로 세계 전체적으로 지금 경제 상황이 안 좋잖아요. 그리고 특히 뭐 한국도 지금 뭐 실업률도 그렇고 뭐 이것저것 자영업도 힘들고 정말 안 좋은 그런 얘기들이 너무 많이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지금 캐나다에 팔 년째 살고 있는데, 어, 저도 지금 올해가 제 피부로 그 느껴지는 그런, 아, 경제가 좀 안 좋구나, 상황이 좀 안 좋구나 하는 게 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런 경제 지표를 토대로 분석하는 건 제가 할 건 아니고요. 그거는 이제 경제 전문가들이 해야 되고, 제가 뭐 인터넷 뒤져서 이 지표 몇 개 가지고 이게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는 좀 그거는 좀 주제 넘은 얘기인 거, 이야기인 것 같고요. 저는 그냥 살면서 제가 일하면서 느끼는 그런 피부로 느끼는 캐나다 경제 상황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제가 뭐 제 유튜브 보신 분 아시겠지만 그 지금 요식업에서 이렇게 종사를 하고 있잖아요. 그 지금 그 워터루 대학 앞에서 나름 이 워터루에서 아주 소문난 그런 스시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. 그 여기서 지금 제가 칠 년째 일하고 있는데, 어, 올해가 처음으로 야, 이게 조금 장사가 조금 안 되는 것 같다라고 느껴진 게 올해가 처음입니다. 지금 올 하반기부터, 어, 사실 조금 손님도 조금 줄었고요. 이게 조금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렇다고 뭐 확 이렇게 뭐 반토막 나거나 그런 정도는 아닌데, 저희 가게 계속 꾸준히 매출이 오르고 있던 그런 가게였는데 지금 약간 정체기에서 조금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수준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또 주위에 뭐 제가 여기 오랫동안 이런 일 하다 보니까 주위에 비슷한 일을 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많이 힘들다고 하-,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다른 곳들은. 그래서 지금 조그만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문을 닫는 곳도 여기도 많이 있습니다. 물론 한국만큼 그렇게 심하진 않지만, 그래서 조금 저희처럼 좀 유-, 유명하고 좀 큰 그런 레스토랑은 좀 그나마 이-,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또 안 되는 곳은 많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이유가 뭘까 나름 이제 제가 뭐 분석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생각을 해봤는데, 뭐 일단 비전문가 입장에서 제가 피부로 느끼는 거 몇 가지만 얘기하면, 첫 번째는 지금 그 코로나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나라에서 이제 금리를 대충 대폭 낮췄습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사람들이 집을 많이 샀었거든요. 저도 이제 그때 금리 낮은 거 보고 겁도 없이 이제 집을 샀는데, 그러고 나서 코로나가 끝나고 어, 한 이 년 전부터 이제 금리가 엄청나게 계속 올랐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한 처음에 이 퍼센트 정도 시작했던 그런 금리가 지금은 한 육 퍼센트, 칠 퍼센트까지 올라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저도 그 당사자, 당사자가 되다 보니까 야, 이게 부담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뭐 한 달에 뭐 한 거의 한 팔백 불에서 천 불, 그러니까 팔, 칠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를 더 부담하는 셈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일 년으로 치면 크죠. 한 달로 쳐도 큰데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사람들이 주머니를 많이 닫게 되는 것 같아요. 뭐 소비를 줄이는 거죠. 뭐 어떤 뭐 외식을 좀 줄인다거나, 뭐 이제 뭐 옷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덜 사거나, 요런 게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비즈니스가 많이 이제 조금씩 전체적으로 조금 다운이 되는 것 같아요. 저희도 조금 그런 좀 느낌이 지금 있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지금 뭐 첫 번째는 그런 은행 금리, 그리고 또 물가도 많이 올랐습니다. 물가가 지금 뭐 마트에 가서 이렇게 뭘 사다 보면 많이 느끼거든요. 물가도 많이 올랐고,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레스토랑에서 이제 그 많은 그 재료들을 납품을 받잖아요. 그러면 그 재료비도 많이 올랐어요. 뭐 두 배 가까이 오른 것들도 있고요. 그래서 뭐 고기, 생선, 뭐 채소, 과일 이런 것들이 싹 다 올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저희도 이제 가격을 올려야 되고 그런 상황이죠. 그리고 지금 물가라든지 금리가 오른 거에 비해서 얼마 전에 지금 최저임금이 이제 십육, 십육 불로 십사 불 얼마에서 십육 불 조금 더 되게 지금 여기 온타리오주가 올랐거든요. 근데 그 오른 폭이 그 물가라든지 뭐 그런 상승폭하고는 좀 차이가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첫 번째 제가 생각하는 뭐 이유인 것 같고, 그다음 두 번째는 제가 얼마 전에 그 캐나다에 인도 분들이 너무 많다는 영상을 한번 올렸는데 그 많은 분들이 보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또 공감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또 조금 이렇게 또 안 좋은 뭐 댓글도 좀 있어서 제가 요 부분은 좀 얘기하기가 <laughs> 조심스러운데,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뭐 전문가가 아닙니다. 전문가가 아니라 여기 살면서 피부로 느끼는 것들을 뭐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오해는 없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여기 보면 제가 팔 년째 있으면서 인도 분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서 올해는 거의 이제 뭐 지금 포화 사-, 일보 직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뭐 그 통계를 하나 말씀드리면 여기 코니스토카 칼리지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칼리지는 어 직업 학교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전문적인 직업 기술을 배우는 그런 학교거든요. 이 년제, 삼 년제 이렇게 돼 있어서. 그래서 이 코네스토카 칼리지 같은 경우가 지금 학생 비율이 구십 퍼센트가 인도 학생들입니다. 엄청난 거죠. 뭐 거의 인도 뭐 로컬 대학이라고 봐도 되죠. 그리고 워터루 대학이라고 우리 가게 앞에 있는 이게 뭐 나름 캐나다의 엠아이티라고 괜찮은 공과대학입니다. 여기가 인도의 학생들이 비율이 오십 퍼센트입니다. 이게 엄청난 수치죠. 제가 처음 왔을 때만 해도 워터루 대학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중국, 뭐 아시아, 대만, 한국, 뭐, 뭐 Canadian 요렇게 거의가 있었는데 인도 학생들 일부였고요. 근데 지금은 그렇게 많이 늘어났어요. 그리고 그 코네스토카 칼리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. 근데 지금 뭐 제가 아침 저녁으로 버스를 타고 출퇴근을 하는데 제가 타는 버스가 그 코네스토카 칼리지를 가는 그런 라인입니다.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버스를 타면 아침에는 그 코네스토카 학교로 가는 학생들, 그러니까 거의 구십, 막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봐야 됩니다. 다 뭐 거의 인도 분들입니다. 여기 버스만 타 있으면 아, 여기는 캐나다가 정말 아니에요. 그 인도 같은 그런 느낌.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저녁에 마칠 때는 이제 또 반대로 오잖아요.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일을 마치고, 일을 마치고 제가 한 열 시 반, 저녁 열 시 반, 뭐 열한 시쯤에 버스를 타니까 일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는 인도 친구들. 그러니까 뭐 아침 저녁으로 버스, 뭐 제가 타는 시간에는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인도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인도 분들이 많다고 제가 뭐 이거 안 좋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지만 인도 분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비즈니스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실제로 어 뭐 이게 좀 비교가 좀 그럴지 모르겠지만 그 예전에 제가 초, 처음에 일, 몇 년 전에 일할 때만 해도 이제 그 우리 가게 주 손님층이 이제 중국 유학생들이었거든요. 그럼 그 친구들은 사실 뭐 돈이 많은 친구들이 많아요. 그럼 와서 뭐 돈도 많이 씁니다. 자주 오고. 이제 그러다가 이제 중국 애들이 많이 빠지고 인도 애들이 그걸로 채워지면서 이제 손님들이 많이 주는 거죠. 이제 좀 온다고 해도 예, 주머니 씀씀이가 다르니까요. 뭐 아시겠지만 인도 친구들이, 학생들이 그렇게 돈 많은 친구들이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뭐 학교 상권이라든지 그런 상권에 있는 분들은 엄청나게 다 영향을 많이 받죠. 아무래도 이제 그 주 고객층들이 바뀌니까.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학생들이, 인도 학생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또 이제 그 친구들이 이제 와서 뭐 학비를 내고 돈을 써야 되는데 뭐 아시겠지만 인도 친구들이 돈을 잘 안 씁니다. 그리고 여기 그 학생들 같은 경우는 원래 스무 시간만 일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 이제 사십 시간으로 늘어났거든요. 그래서 인도 학생들이 보면 뭐 대부분 다 일을 해요.
그러면 일을 뭐 파트타임으로 뭐 거의 사십 시간 다 채우죠. 일을 하면 뭐 자기 생활비 쓰고 남는 돈을 다 뭐 인도로 보냅니다. 저희 가게에도 지금 인도 학생들이 일을 파트타임 일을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. 제가 얘기를 해봐도 그래요. 뭐 어느 정도 한 돈 천 불 정도 보내주면 인도 한 가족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생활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이 와서 학비도 쓰고 여기 뭐 이제 돈 많은 중국 친구들처럼 이렇게 돈도 쓰고 해야 되는데 인도 학생들이 많아지면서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바뀌는 거죠. 돈을 안 쓰고 그냥 벌어서 이제 나라로 보내니까 이게 돈이 돌지 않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보기는 그게 제가 시-, 실제로 이제 느끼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정말 이게 뭐, 아, 이게 이렇겠구나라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피부로 와 닿아요. 그런 부분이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뭐 상, 그런 상권에 있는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영향이 좀 많이 있죠. 그래서 지금 이제 인도 애들이 늘어나면서 또 비즈니스, 비즈니스도 그런 쪽으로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. 인도 식당도 많이 생기고 있고, 뭐 인도 친구들 관련한 그런 비즈니스를 늘어나면서 이제 상권이 점점점 바뀌고 있어요. 그리고 뭐 또 요것도 좀 제가 조심스러운 표현인데, 인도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집을 하나 렌트를 하면 그 집에서 뭐 한 열댓 명씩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면 그런 인도 친구들이 많이 들어오는 주, 어, 그런 주택가 같은 경우는 또 뭐 이제 점점 사람들이 이제 여기 현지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점점점 빠져나가죠. 그러면 또 그런 동네는 또 인도 분들이 좀 많이 몰리는 동네가 돼버리고 그래서 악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요게 제가 뭐 여기 살지 않았으면 몰랐겠죠. 그리고 지금 경제적인 면하고 이렇게 연결해봐도 솔직히 이렇게 좋을 건 없습니다. 좋을 건 없고요. 특히 한국 분 같은 경우는 여기 현지인을 대상으로 이렇게 하는 비즈니스를 많이 하셔야 될 텐데, 일단 여기 한국 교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한국 분들 대상으로 하는 비즈니스는 좀 살아남기 힘들고요. 근데 이제 인도 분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또 한국 분들이 와서 비즈니스 하기는 또 그렇게 좋은 환경이 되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지금 여기 일하면서 살면서 지금, 지금 느낀 부분인데, 올해가 정말 와 이게 뭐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은 한번 제가 얘기한 이유는 지금 뭐 여기 학교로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, 그리고 이제 여기 영주권 받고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아마 이런 것들 잘, 어, 생각하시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이게 캐나다뿐만 아니라 또 영어권 나라에서 또 이렇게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일이라고 현상이라고 하니까 한번 잘 생각하셔가지고 나중에 이민 오실 때, 뭐 유학 오실 때 뭐 잘 참고하셔가지고 오셔서 준비를 잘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